네, 샬롬 반갑습니다. 다녀오고 어, 제가 드린 거는 네, 쪽으로 한번 보여야 되는데, 네, 어머니께서 이렇게 화장품도 영양크림도 주셨습니다. 보니까 콜라겐 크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바를게요. 감사합니다. 어머니께도 선물해드리는 사랑으로 계란 한 꾸러미 음, 네, 어디서 만든 계란인지 한번 볼게요. 네, 어머니께 선물 드리고 오늘 저희도 한 판 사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까지 유통 먹어야 되는 거네요. 어디 계란인지는 <laughs> 잘 초점이 안 맞춰지는데. 음. 네, 어머니께 계란도 사드렸습니다. 네, 여기 나오는 것 같은데. 음, 계란 한 꾸러미고 경북 경산시 원효로에서 어, 판매하시는 거고 그렇네요. <laughs> 네, 삼십 개 어머니께 이렇게 선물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드린 거는 이렇게 귤이 싱싱해 보이고 맛있게 보여서 귤을 사드렸습니다. 한 망을 이렇게 주황색 망으로 됐는데 한 망이 삼천 원이어서 사드렸습니다. 어머니께서 사오라고 하신 거는 청소포였는데 삼십 년만 해도 많이 오랫동안 쓰신다고 하네요. 앞뒤로 또 뒤집어서 <laughs> 쓰기도 하시고 그럽니다. 네, 이천육백 원, 밀감 삼천 원 해서 오천육백 원 송필주 카드 결제해서 포인트는 천구백이십팔 원이 되어서 삼천 원부터 포인트 쓸 수 있다고 해서 <laughs> 모으고 있습니다. 네, 일, 오 퍼센트가 적립되고 있습니다. 아, 영 점 오 퍼센트인가? <laughs> 적립되고 현금으로 사면 일 퍼센트 적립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 오천육백 원이어서 이십팔 원 적립되어서 천구백이십팔 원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 어머니께 밀감을 사드렸는데 어머니께서 맛있게 드셨습니다. 그리고 이 과자는 어머니가 간식통에서 먹으라 하고 주신 건데 저번에 제가 한 개를 음, 먹으려고 하니까 한 개, 그러니까 하나, 네 개 들었는 거지 싶은데 한, 한 봉지를 먹으려고 하니까 음, 동생이 준 건데 하면서 못 먹게 해서 제가 계속 사, 먹고 싶었던 과자입니다.
어머니는 두부, 동생이 준 두부 과자라고 하면서 음, 동생이 준 걸 <laughs> 귀하게 여기시는데 남동생이 귀한 아들이어서 일곱 번째 아들이어서 귀하게 여기시는데 동생이 준 거라고 <laughs> 하시면서 음, 엄마가 준 것만 가져가야지 그러고 그러셨는데 그래서 <laughs> 안 주셨던 과자인데 두부로 만든 과자라고 했는데 알고 보니까 <laughs> 용호가 코스트코에서 파는 버터 쿠키 과자라고 하네요. 네, 프랑스 국기가 걸려있는데 프랑스에서 온 건 맞다고 <laughs> 하고 네, 프렌치 버터 쿠키였는데 어머니께서 그때 두부 과자인데 하면서 그것밖에 안 먹는데 <laughs> 하면서 음, 어머니 한 봉지 가져가도 돼요 하니까 음, 막내 동생이 준 귀한 과자라고 하시면서 안 주셔서 그때 너무 섭섭해서 그랬는데 오늘 간식통에 과자가 <laughs> 한 개가 있어서 음, 그때 음, 속상했던 마음인데 <laughs> 이렇게 제가 한 입 비워 먹고 또 용호가 지금 조금 음, 조금 떼어서 <laughs> 먹었습니다. 네, 두부 과자 줄 알고 먹고 싶어 했는데 오늘 어머니께서 참깨로 된 두부 과자도 주시고 또 이 과자도 한 조각 <laughs> 마지막 통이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재활용에 이렇게 버리려고 하다가 이 과자인데 싶어서 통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이 과자가 맛있다고 보여드리는 건 아니고 <laughs> 어머니께서 딸이 먹고 싶어 하면 주시면 좋은데 아들을 너무 귀하게 생각하셔서 아들이 음, <laughs> 귀한 아들이 너무 멀리 미국에 있어서 동생이 한번 선물해 준 거는 너무 귀하게 생각하셔서 동생이 준 건데 하시면서 그것밖에 없는 건 몇 개 없는데 하면서 안 주셔서 그때 많이 속상했습니다. 근데 오늘 어머니께서 밥도 먹고 가라고 하시고 점심도 같이 먹으니까 이하고 먹으니까 맛있네 하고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좋았습니다. 또 아침도 안 먹고 왔다고 하니까 어, 계란 후라이 해줄까 하고 또 커피도 어머니 태워주신 커피도 먹고 좋은 시간 지내서 감사합니다. 네, 음, 감귤을 제가 이렇게 한 꾸러미를 사갔는데 어머니께서 두 개 내주시면서 <laughs> 먹으라 하셨는데 또 현호은호 생각에 제가 가져가서 애들 줄게요. 현호은호하고 먹을게요 하니까 어, 현우 오늘 거는 사주면 되잖아. 그거는 니 먹어라 하고 <laughs> 저를 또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엔젤송이 좋아하는 홍시도 이렇게 <laughs> 벤치벤치하게 광이 나네요. 네, 홍시도 이렇게 사 먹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또 버터쿠키도 제가 먹고 싶었던 프렌치 버터쿠키였는데 어머니께서 그때 안 주셔서 속이 상했는데 오늘 <laughs> 이렇게 뭐 한 조각이나마 먹어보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예, 오늘 귤도 어머니랑 어머니께 사드려서 감사합니다. 예, 제가 두 개 먹으라는 걸 안 먹고 아이들 갖다 줘야 되겠다고 하니까 어머니께서 한, 한 개를 까드시면서 한 개를 <laughs> 까드시면서 또 반 개를 줘주시면서 먹으라 하고 예, 딸을 챙겨주셨습니다. 예, 저는 다섯째 딸이어서 그때도 보셔서 아시다시피 어머니께서 아직 저를 어리게 여기시고 육십이 다 되어 가는데 어머니께는 제가 아기처럼 보이는지 예, 잔소리 좀 많이 <laughs> 하시고 그러십니다. 그래서 그때 어떤 분이 시어머니신가 하면서 잔소리 좀 그만하고 드시기나 하시지 하고 했는데 어머니께서 아직 엔젤송 어리게 보시고 좀 더 잘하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laughs> 잔소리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 또 백이십만 원 했다는데 백이십만 원 하는 겨울 코트를 또 브라운색 어, 좋은 코트를, 따뜻한 코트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횡설수설 했는데 네, 주절, 음, <laughs> 주절주절 했는데 네, 어머니께서 좋은 예쁜 코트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쁘게 잘 입을게요. 어머니 사랑합니다. <laughs> 네, 어머니께 크면서 어머니께 사랑을 못 받고 <laughs> 컸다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어머니께서 계란도 구워주시고 커피도 태워주시고 또 귤도 반쪽 주면서 먹어라 하시고 또 과자통에 과자도 비어 있으니까 두부 과자를 부어주시면서 먹으라 하시고 어머니의 사랑은 하나님의 <laughs> 사랑과 같은 것 같습니다. 주고도 더 주고 싶은 게 부모님의 사랑이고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신 것 같습니다. 네, 저희들 하나님 잘 섬길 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세탁기 위에 빨래가 잔뜩 있고 밖에는 추적추적 비가 <laughs> 내리고 있습니다. 네, 십일월 첫날 비가 단비가 내렸는데 모든 분들께도 성령의 단비 가득 내리시길 기도합니다.
예, 단비가 촉촉하게 <laughs> 내리고 있습니다. 네, 모든 분들께도 성령의 단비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 행복하세요. 네, 십일월 한 달 동안도 하나님께서 모든 분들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시길 기도드립니다. 예, 모든 분들 하시는 일과 가정 위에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샬롬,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Thank you. 샬롬, 감사합니다. 샬롬, 샬롬, 감사합니다.